여행 중 목 통증으로 불편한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오랜 시간 앉아있다 보면 목이 뻐근해지고 괜히 피곤함이 더해지죠. 특히 비행기나 기차에서 장시간 이동할 때는 더욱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겪으며 여행 내내 기분이 좋지 않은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걱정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실버채 기내용 여행용 목베개는 목을 완벽하게 지지해주어 편안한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목을 감싸내어 피로를 덜어주니 장시간 이동이 전보다 훨씬 수월해졌어요. 또한 부드러운 재질로 만들어져서 편안한 착용감까지 더해졌습니다. 이젠 여행을 떠날 때마다 챙기는 필수 아이템이 되었죠. 리뷰를 보면 평균 별점이 사 점 팔 점으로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사백팔십이 개의 후기에서 목 통증이 줄어들었다는 수많은 목소리가 올라오고 있죠. 이런 사회적 증거가 있다면 더 믿을 수 있는 제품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사용하고 만족하고 있으니 믿고 사용해보시길 권장합니다. 여행 중 불편한 목 통증으로부터 해방되고 싶다면 실버채 목베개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지금이 바로 편안한 여행을 위한 첫 발걸음입니다.